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칠 절 말씀으로 신약교회, 예루살렘교회, 신약교회, 예루살렘교회 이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나온 영화 중에 신의 악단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어제 뭐 우리가 말씀 기도하면서 나눴고 우리가 교회 카톡에도 이 내용을 올려놨는데, 어, 이 영화를 어, 봤는데 너무 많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북한이 국제사회에서 이억 달러, 뭐 환율로 따지면 삼천억 원의 지원을 받기 위해서 가짜 교회를 만듭니다. 가짜 교회를 만들어서 가짜 부흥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국제기독교연맹 사람들이 와서 이 교회를 보고 교회 부흥회를 참관하면 이억 달러를 주겠다. 그러니까 북한이 지금 뭐 돈이 아쉬우니까 이억 달러 준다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잡아 죽이고 뭐 교회 다 폐쇄했는데 이억 달러 준다니까 삼천억 원 준다니까 좋아가지고 이제 가짜 교회를 만듭니다. 가짜 교회를 만들고 또 가짜 부흥회를 하려고 가짜 찬양단을 만듭니다. 가짜 찬양단. 그렇게 해서 이억 달러를 받으려고 그런 계획을 짭니다. 그런데 이것을 누가 주관을 하느냐? 기독교인들 잡아죽이는 그 보위부에서 이것을 준비합니다. 보위부 장교 두 명한테 이것을 명령을 하는 거예요. 저 중간에 보위부 장교 있죠? 니들이 악단을 만들어라. 악단을 만들어가지고 가짜 부흥회를 인도를 해라. 그렇게 합니다. 근데 악단을 저렇게 모집을 했는데 저 뒤에 중간에 있는 저 여자는 저 악단에 이제 스파이로 들어간 거예요. 저 악단이 수상하다고 그래가지고 보위부 소인데 들어가 있고 앞에 있는 그 두, 두 사람은 한 사람은 우리나라로 말하는 소령이고 한 사람은 대위입니다. 그러니까 악단을 뽑았는데 싱어가 없는 거예요. 싱어가. 그러니까 싱어가 없으니까 상관이 그럽니다. 네 둘도 가가지고 거기서 싱어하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저 각자 악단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국에서 부흥회하는 영상을 보고 따라합니다. 영상을 틀어주고 이렇게 찬양하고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 선포하라고. 그러기를 이 주 동안을 연습하는, 이 주 동안 연습하고 이 주 후에 가짜 부흥회를 해라. 그러면 그러니까 찬양도 따라하고 통성기도 하는 것도 막 가짜로 따라하고 성경도 알아야 되니까 성경도 막 읽는 거예요. 여러분 이 주 동안 매일 찬양하고 기도하고 성경 읽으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매일 매일 찬양하고 매일 기도하고 매일 성경 읽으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성령이 임하시는 거죠. 사도행전에도 보면 오로지 십 일 동안 기도하니까 뭐가 임하셨어요? 성령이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짜 악단이 이 주 동안 매일 찬양해, 매일 기도해, 매일 성경 읽으니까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저 뒤에 있는 악단 단원들은요, 몰래 예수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탈북을 계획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저 분위기에서 저 앞에 있는 보위부 저 장교하고 저 뒤에 있는 스파이 장교가 이 주 동안 이렇게 하다가 성령을 받아버린 거예요. 성령 받아가지고 예수님 믿어주고요. 성령 받아가지고 마음이 막 이상해지고요. 성령 받아가지고 막 십자가가 보이고 이러면서 또 저 악단 중에 한 명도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 있는데 이 주 동안 그래버리니까 이 사람도 성령 받아가지고 나 미치겠다고 지금 예수 예수 십자가 십자가 나 미치겠다고 그러면서 장교를 붙들고 막 하소연을 합니다. 그렇게 하니까 이 사람들이 다 성령 받고 예수 믿게 됐어요. 그러니까 부흥의 날짜가 이제 다가왔습니다. 근데 상부에서 지시가 내려옵니다. 부흥회가 끝나면 악단 단원들 다 죽여라. 악단 단원들을 다 죽여라 그럽니다. 근데 이 장교 세 사람이 성령 받았죠. 예수님 믿었죠. 그러니까 사람이 변화됐잖아요. 어떻게 죽여요? 어떻게? 정말 양심이 살아있어가지고. 전에는 예수 믿는 사람 뭐 양심의 가책도 없이 다 잡아가지고 죽이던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그런데 성령 받고 예수 믿으니까 이 사람들이 변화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악단 단원들을요 탈북을 시키고 이 세 사람이 사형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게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졌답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북한은요 이렇게 기독교인들을 잡아서 죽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 믿고 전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마음껏 예배드리는 거, 찬양하는 거 축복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나중에 뭐 장교들 죽고 탈북한 저 악단원들 이제 천국에서 다시 만나는 그런 영상이 나오는데, 그 배경이 어디냐면 강남 사람의, 강남 사랑의 교회예요. 강남 사랑의 교회에서 악단들이 다 모여서 찬양하고 성도들 모여가지고 예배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그 장면 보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어디가 천국이냐? 바로 여기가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고 마음껏 하나님 찬양하고 마음껏 기도하는 이 장소가 바로 천국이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정말 북한 땅에 태어나지 않은 거, 어? 거기서 예배드리고 찬양하는 거, 그러면 다 잡혀 죽는데, 응? 그걸 무릅쓰고도 사람들이 예수 믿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우리 이렇게 편안하게 예배하고 찬양하는 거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또 마음껏 전도할 수 있는 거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오늘 감사하면서 기쁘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해 드릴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예루살렘 교회는요, 신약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신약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구약에 나와요? 신약에 나와요? 신약에 나오죠. 그래서 모든 교회는요, 신약 교회예요. 신약교회. 근데 신약에서 제일 먼저 어, 태동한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그래서 신약교회 예루살렘 교회다라는 것입니다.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기도하다가 성령 받았습니다. 방언합니다. 나가서 예수님 복음 전합니다. 그랬더니 백이십 명이 나가서 예수 복음 전하니까 그날에 오순절날 전 세계에서 이 명절 지키러 왔던 수만 명들에게 복음 전했는데 그 중에 삼천 명이 예수님 믿고 세례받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시작이 된 겁니다. 이 최초의 신약교회인 예루살렘 교회가 시작이 되는데, 근데 이 교회는요 계속 부흥합니다. 계속 부흥해요. 삼천 명이 회개했죠. 나중에는 몇 명? 오천 명이 회개합니다. 또 나중에는 수만 명이 회개합니다. 또 나중에는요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서 예루살렘 교회가 엄청나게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가 있었느냐? 사람들이 칭찬하는 교회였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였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날마다 보내주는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최초의 신약교회는 어떠한 교회였기 때문에, 정말 성도들은 어떻게 신앙생활했기 때문에 계속 부흥을 했는가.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신약교회, 우리도 예루살렘 교회처럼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최초의 신약교회는 어떤 교회였습니까? 첫째, 말씀을 배우는 교회였습니다. 말씀을 배우는 교회. 사십이 절 말씀 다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사도의 가르침에 몰두하며, 삼천 명이 회개하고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태동되고 성도들이 됐습니다. 이들에게 사도들이 제일 먼저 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다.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을 가르치고 가르쳤습니다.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성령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성령 충만 받은 다음에 제일 먼저 한 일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배우고, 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예수 믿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변화되어야 되는지 그것을 우리가 배워야 되는데 그것을 가르치는 게 뭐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삼 년 육 개월 동안 제자훈련 받았잖아요. 예수님한테. 하나님의 말씀 공부하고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예수님 뭐라고 명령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게 예수님 명령이죠. 제자 삼은 다음에 뭐 해라? 세례 베풀고 그 다음에 뭐 해라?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해라. 가르쳐 지키게. 이 예수님 명령. 그래서 제자들은요, 예수님 복음 전했죠. 제자 삼았죠. 세례 베풀었죠. 그 다음에 뭐 한다? 하나님 말씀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가르치고 그렇게 해서 영혼 구원하고 제자 삼는 일을 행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의 말씀 순종하니까 기적들이 나타납니다. 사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두려운 마음이 생겼다. 예주야 사십삼 절.
예주찬이? 말씀이 없어? 아, 모든 사람에게 두려운 마음이 생겼다. 사도들을 통하여 놀라운 일과 표적이 많이 일어났던 것이다. 사도들을 통해서 놀라운 일과 표적이 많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영혼 구원하고 제자 삼는 일에 열심히 하니까 예수님께서 기적을 많이 일으키는 거예요. 기적을 많이 일으켜요. 정말 병자도 낫고 귀신도 떠나가고 문제도 해결되고 기도도 응답받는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니까 이 교회가 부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성경 공부 열심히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 잘 배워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 예수님의 제자가 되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된 모습이 되죠. 요즘에 또 이단들이 얼마나 난리를 칩니까? 그 이단들에 미혹되지 않기 위해서도 우리가 늘 성경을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생명의 삶 공부를 해야 되는데 생명의 삶 공부할 때 여러분 공부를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뭐 우리 와서 예수님 믿고 세례받고 다음 코스가 생명의 삶이에요. 생명의 삶. 예수 영접하고 세례받고 그다음에 생명의 삶 공부하고 말씀을 배우는 겁니다. 그리고 늘 큐티, 매일매일 매일 성경 가지고 성경 읽고 또 그 말씀 읽고 큐티하는 거, 그리고 성경 일독. 매일 성경에 보면 하루에 세 장, 네 장씩 읽게 돼 있죠. 그걸 꾸준히 하루에 뭐 오 분, 십 분 읽으면 일 년에 성경 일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말씀을 공부해야 돼요. 이렇게 설교 한 편 듣는 것만으로 이건 부족합니다. 성경 읽고 큐티하고 성경 공부하고 설교 말씀 듣고 또 암송하고 그렇게 해야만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계속 계속 성령으로 충만하고 변화된 삶, 열매 맺는 삶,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예루살렘 교회는요, 집에서 모여서 같이 밥을 먹고 서로 교제하는 교회였다. 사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이 절, 사도들의 가르침에 몰두하며 서로 사귀는 일과 빵을 떼는 일과 집집이 돌아가면서 빵을 떼며 순전한 마음으로 기쁘게 음식을 먹고. 빵을 떼는 일과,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주식은 빵이었잖아요. 빵. 네. 우리는 밥을 먹지만 그러니까 같이 밥 먹는 겁니다. 또 집집이 돌아가면서 빵을 떼며, 그러니까 빵을 떼면서 같이 빵을 먹으면 밥을 먹는 거예요. 또 음식을 먹었다. 뭐 성만찬 의미도 될 수 있고 같이 밥 먹는 의미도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밥은 누가 같이 먹습니까? 집에서 누구하고 밥 먹어요? 가족들이 밥 먹죠. 예, 집에서.
<clears throat> 근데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요, 같이 집에 모여가지고 같이 밥 먹었대요. 이걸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뭐가 된 거예요? 같이 가족이 된 거예요. 같이 가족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함께 가족이 돼서 같이 집에 모여서 같이 밥을 먹고 서로 교제하면서 서로 격려하면서 서로 세워주는 그러한 믿음의 가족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당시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일 장소가 없는 거예요. 성전에 모여가지고 함께 예배는 드리지만 또 흩어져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끼리끼리 모일 장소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 집에서 모였어요. 성도들 집에서 뭐 큰 집에서는 많이 모이고 작은 집에는 조금 모였겠죠. 마가다락방에서는 몇 명 모였어요? 백이십 명 모였잖아요. 그러니까 마가의 집은 부자였거든요. 부자니까 집이 큰 거예요. 그러니까 백이십 명 모였어요. 근데 뭐 성도들이 형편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작은 집에서는 작은 숫자 모이고 큰 집에서는 큰 숫자가 모이고 이렇게 모이면서 그들이 같이 밥을 먹고 서로 교제를 했다. 그래서 신약성경에 나오는 교회, 교회들은요, 다 집에서 모이는 교회였어요. 집에서 모이는 교회. 집에서 모이는 교회. 로마 교회 하면 뭐 로마의 어떤 큰 뭐 이렇게 건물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모이는 교회가 아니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집에서 모이는 교회, 또 누구의 집에서 모이는 교회, 또 누구의 집에서 모이는 교회, 누구의 집에서 모이는 교회, 이걸 통틀어 가지고 이걸 로마 교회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모이는 것처럼 건물을 짓고 이렇게 예배드리고 하는 교회는 언제 생겼어요? 에이디 삼백십삼 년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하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이제 건물을 짓고 건물에서 모이는 교회 형태가 된 겁니다. 근데 신약교회는 집에서 모이는 교회였다. 바울의 동역자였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또 이들도 고린도에서 또 이들이 로마에서 자기 집에서 성도들을 모이면서 같이 교회를 하면서 모였습니다. 이들 직업은 뭐였습니까? 직업이 뭐였습니까? 천막 만드는 일이었거든요. 천막 만들면서 바울의 동역자가 되었고, 또 천막 만드는 직업을 가지고 일하면서 사람들을 전도하고 또 자기 집에서 모여서 교회를 하고, 또 사람이 많아지면 또 분가하는 거예요. 다른 또 성도 집에서 또 모여가지고. 그래서 신약교회는 집에서 모이는 교회였는데 거기에 리더는 누구였다? 바로 평신도들이었다. 평신도들. 사도들의 지도를 받으면서 아, 사도들이 세운 평신도들에 의해서 그 집에서 모이는 교회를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집에 모여 밥을 먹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제자 삼는 그러한 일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님 믿을 때 서로 이렇게 교제를 해야 돼요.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혼자 신앙생활하면은요, 어, 신앙에 성장이 없습니다. 여러분, 장작불을 이렇게 아궁이 불 뗄 때 보면, 모닥불 피울 때 보면 하나 이렇게 붙여놓으면 금방 꺼지잖아요. 여러 개 붙여놓고 막 불을 활활 타오르게 하면 이 장작불이 활활 잘 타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뭐 나 혼자 신앙생활 하면 되지, 신앙의 불 금방 꺼집니다. 열기도 없고 공동체 생활을 해야 돼요. 함께 교회 공동체, 그리고 소그룹, 목장 모임 공동체를 통해서 서로 교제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세워주고 서로 기도하고 또 서로 밥을 먹고, 그렇게 믿음의 교제가 있어야 신앙생활이 아름답게 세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지금 이제 목장 모임을 교회에서 하는데, 주일날 하는데, 원래는 주일은 모여서 예배드리고 목장 모임은 주중에 해야 돼요. 주중에 집에 모여가지고. 우리가 형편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어, 집에서 하는데, 우리가 할 추구할 그런 비전은 그겁니다. 주일은 목장들이 연합해가지고 예배드리고, 또 주중에는 집에서 모여서 소그룹으로, 뭐 사실 뭐 우리 식구들이 다 목장 식구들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좀 같이 모이지만, 집에서 모여가지고 목장을 하고, 또 리더는 여러분들이 목자 목녀를 해가지고 한 영혼 한 영혼 섬겨서 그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또 영혼구원하고 제자 삼는 그러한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서로 도와주는 거죠. 도와주고 격려해주고 기도해주고 또 형 용기를 주고, 또 목자 목녀가 이제 성도들 목원들을 섬기면서 또 보고 배워가지고 또 다른 사람을 목자 목녀로 세우고 또 목장을 인도하게 하고, 이게 제자 삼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교회는 누가 제자냐? 목자 목녀를 제자로 봅니다. 목자 목녀를. 왜? 진정한 제자는 영혼 구원하고 제자 삼는 사람이 제자니까. 그래서 우리가 다 이제 제자의 비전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목자 목녀의 그 비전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영혼을 섬기고 다른 영혼을 세워주는 그러한 역할을 해서 또 주님께 상급을 받는 그러한 사역을 또 사명을 감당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인천 등대교회 목자님은 인테리어 사업자인데 자기 목장 식구가 실직을 했어요. 실직을 하니까 이분이 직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인테리어를 가르쳐줬답니다. 인테, 데리고 다니면서 인테리어를 데려, 가르쳐주니까 나중에 자기 이제 사업장을 낸 거예요. 사업장을 내가지고 인테리어 사업을 했는데 자기보다 돈을 더 많이 버는 그러한 인테리어 업자가 됐답니다. 그렇게 성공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도 나중에 또 목자를 하고, 또 천안 제자교회 한 목자는 슈퍼 사장님인데 슈퍼에 직원들이 여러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직원들하고 같이 또 집에서 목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직원들이 슈퍼를 개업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준답니다. 그렇게 도와줘가지고 그분도 슈퍼 사장이 되게 만들고, 그렇게 해서 그 사람도 예수 믿게 만들고, 또 그 사람도 그렇게 성공시켜주고, 그렇게 해서 전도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섬기는 게 뭐냐? 우리가 섬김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 하는데 섬기는 게 뭐냐면, 섬김은요, 서로를 성공시켜주는 겁니다. 서로를 성공시켜주는 게 그게 섬김의 삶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섬기라고 그랬잖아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을, 어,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기 위함이다. 섬기는 삶. 예수 우리에게 섬김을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섬기는 제자가 돼야 됩니다. 섬기는 게 뭐냐? 섬기는 건 남을 성공시켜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섬김의 삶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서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교제하면서 또 격려하면서 세워주는 그러한 교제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 예루살렘 교회 어떤 교회였느냐? 기도하고 전도하는 교회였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사 장 삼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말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해서 그날의 신도의 수가 약 삼천 명이나 늘어났다. 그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몰두하며 서로 사귀는 일과 빵을 떼는 일과 기도에 힘썼다. 그들의 기도를 마치니 그들이 모이는 곳이 흔들리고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말하게 되었다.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다가 성령 받았죠. 기도하고 그들이 나가서 전도했습니다. 삼천 명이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또 그 후에도 삼천 명이 모여가지고 또 어떻게 하느냐? 또 기도하는 겁니다. 또 기도하니까 또 성령 충만하죠. 또 그들이 복음을 전합니다. 나중에 오천 명이 예수님 믿게 되고, 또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핍박받잖아요. 핍박받으면 핍박받을수록 어떻게 해요? 더 기도하는 거예요. 고난이 올수록, 핍박이 올수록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하니까 또 성령 충만해지는 거예요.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해져서 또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전도합니다. 그러니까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해야 돼요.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증거됐잖아요. 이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왔습니다. 백오십 년 전에 외국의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예수님 증거해주고 복음 전해줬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기도하고 전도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그래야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또 우리가 승리하는 신앙생활, 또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전도 대상자 열 명 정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전도하십시오. 그 영혼이 구원받도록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네 번째, 예배에 힘쓰는 교회였다. 사십육 절, 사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사람에게서 호감을 샀다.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은 날마다 더하여 주셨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하나님을 찬양했다. 성전에 모여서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이게 뭡니까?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는. 예배 드리고 예배 드리고 예배 드리고 이 예배 드리는 삶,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여 주셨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예배에 힘을 써야 됩니다. 주일 예배에 힘을 써야 돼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우리 만드신 목적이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나님을 예배하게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예요. 왜? 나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예배하고 예배하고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리느냐? 이건요, 세상에 우리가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선포하는 거예요. 코로나 때 그렇게 예배 드리지 말라고 그랬죠. 그런데도 교회들은 예배를 왜 드려야 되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면 어떤 은혜가 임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거예요. 일주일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고난도 있고 시련도 있고 어려, 얼마나 어려움이 많습니까? 근데 이 예배를 통해서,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셔가지고 고난도 이기고 시련도 이기고 정말 어려움도 이기는 힘을 주셔서 한 주간도 거뜬히 살아가는 그 권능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성공이 인생의 성공이다. 예배 성공이 인생의 성공이다. 그래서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에는 반드시 예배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예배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